이번 목표는 누구지? 핫! 핫! 순순히 항복해! 핫! 야! 핫! 하! 합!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무의미한 반항이군.
플리커.
순순히 항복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야! 자! 죗값을 치르거라! 자! 심판의 시간이다. 야! 죗값을 치르거라!
잘 안 보이지? 하! 하!
도망칠 곳은 없어. 무의미한 반항이군. 핫! 순순히 항복해. 난 사이노. 한때 대풍기관이었고 지금은 내 힘으로 죄악을 심판하고 있어. 너도 규칙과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다면 내 힘을 빌려줄게. 난 아카데미아의 대풍기관 사이노야. 규칙을 수호하고 죄악을 심판하는 것이 내 의무지. 앞으로의 여행에서 내가 널 안전하게 지킬 거야. 선과 악은 결국 그 무게를 저울질하게 되어 있어. 운이 대결의 승패를 결정지을 수는 있지. 하지만 그 영향이 계속되진 않아. 나도 가끔은 분위기를 좀 풀어주고 싶은데 어떤 농담을 해야 사람들을 웃길 수 있을지 영 감이 안 잡혀. 또 비가 오는군. 번개는 신이 인간에게 내리는 심판이라는 전설이 있어. 난 눈 내린 후의 세상이 좋아. 조용하지만 쥐죽은 듯이 고요한 건 아니잖아. 햇빛은 결국 모든 곳을 비출 거야. 바람이 세니까 조심해. 익숙한 풍경이야. 기운내, 출발하자.
점심 준비할까? 미리 말해두는데 맛은 보장 못해. 내가 했던 말 기억해? 밤에는 늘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항상 경계해야 돼. 좋은 밤이야. 근처에서 범죄자들이 활동하고 있으니 가서 처리해야겠어. 사막을 지나던 한 여행자가 있었는데 너무 목이 말라서 물 슬라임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 그런데 마침 배가 고팠던 물 슬라임도 혼자 다니는 여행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던 거야. 어? 표정이 왜 그래? 재미없어? 가끔 밤에 사막을 산책하곤 해. 차갑고 메마른 바람이 머리를 맑게 해주거든. 나랑 일곱 성인의 소환 한판 할래? 이번에 새로 짠 덱을 보여줄게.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예측할 수 없으니 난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어. 내 몸에 깃들어 있는 사람이 아닌 존재와 나에게 향한 마신의 눈길은 모두 내가 신의 총애를 받고 있다는 걸 보여주지. 하지만 난 내 신념을 바꿀 생각은 없어. 그저 책임을 다해 내가 해야 할 일을 해나갈 거야. 지나친 욕망은 재앙을 불러일으킨다라는 말은 누구나 알고 있어. 하지만 지식욕에 대해선 다들 좋은 면만 논하려고 하지. 난 그것도 일종의 욕망이니 반드시 통제해야 한다고 생각해. 임무를 수행할 땐 내가 내린 판단 하나가 다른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도 있어. 그래서 풍기관이라는 이 직업에 대한 경외감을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지. 내가 지식과 힘을 대할 때처럼. 난 사막에서 자라는 관목이 좋아. 사막은 죽음의 상징이고 모든 문명은 모래바람에 덮여버리지. 하지만 이 황량한 땅에도 싹을 틔우고 살아가는 생명이 있어. 가끔은 이들의 강인함에 나도 놀라고는 해. 타이나리는 내가 봤던 다른 학자와는 달라. 그 역시 다른 학자들처럼 지식을 갈망하지만 절대 선을 넘지 않지. 어떤 학자들은 자신을 실험실의 신이라고 생각하지만 타이나리는 그렇지 않아. 그는 모든 생명을 똑같이 존중해. 그가 아카데미아의 초빙을 거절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나도 그의 편에 섰어. 예전에 타이나리가 밥 먹을 땐 농담하지 말라고 한 적이 있어. 하나도 안 웃기다면서 말이야. 난 그 충고를 한 귀로 흘린 뒤 꾹꾹 눌러 참았던 농담 세 개를 연거푸했어. 이게 왜 웃긴 건지 설명까지 다 끝내고 나니까 밥이 벌써 다 식었더라고. 전에 그의 몸속에 있는 마신의 잔해를 봉인해줬는데 봉인 과정이 엄청난 고통을 준 모양이야. 그때의 고통은 죽음보다 더 무서웠을지도 몰라. 하지만 콜레이는 그걸 견뎌냈지. 정말 대단해. 난 너무 똑똑한 사람을 그리 좋아하지 않아. 이들은 자신이 뭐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종종 위험한 일을 벌이곤 하거든. 그래도 아라이탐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이라 대부분의 상황을 통제하고 위험을 가라앉힐 능력이 있어. 타이나리와 콜레이가 직접 말한 건 아니지만 그들이 교환한 눈빛이 모든 걸 설명했어. 카베의 경험담이 내가 준비한 농담보다 훨씬 재미있었다는 거겠지. 내 생각은 어떠냐고? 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웃을 수 있다는 사실이 더 웃긴 것 같은데.
신을 평가한다는 건 내 생각엔 좀 주제넘는 일이야. 하지만 함께하는 동안 그녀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결심을 직접 확인하기도 했지. 억측으로만 그녀를 손가락질하는 현자보다는 내가 이런 평가를 내릴 자격이 있을 것 같네. 그녀는 뛰어나고 존경할 만한 신이라고. 그녀에게선 춤에 대한 열정과 의지가 느껴져. 워낙 굳은 의지라 쉽게 변하진 않을 거야. 앞으로도 자신이 사랑에 마다치 않는 춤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었으면 해. 전에 파루잔 선배의 실종을 기록한 문서를 봤어. 그땐 선배가 모종의 위험한 연구를 하는 건 아닐까 생각했는데 직접 만나고 나니 의심이 말끔히 사라졌지. 어울리기 쉬운 편은 아니지만 타인을 위해 입에 잔소리를 달고 사는 선배였어. 선을 넘는 일은 하지 않을 거야. 나와 리사는 같은 현자에게 가르침을 구한 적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그녀에 대해 알게 됐어. 대풍기관으로서 나 역시 과도한 지식욕으로 인해 비극적인 결말을 맞는 경우를 여러 차례 봤기 때문에 그녀의 선택을 이해할 수 있었지. 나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난 무시할 수 없는 귀찮은 존재니까. 걱정 마. 네가 위험한 일을 하지 않는 이상 널 귀찮게 굴 일은 없을 거야. 내 몸을 그릇으로 삼아 사람이 아닌 존재의 힘을 발현할 수 있어. 타고난 체질 덕이기도 하지만 후천적인 거래 덕이기도 해. 내가 풍기관의 신분으로 세간의 죄악을 심판할 땐 자연히 나 자신의 영혼 역시 심판의 저울에 오르게 되지. 난 왜보다 무엇을 했느냐를 더 중요시해. 이 세상엔 수천만 가지의 이유가 존재하잖아. 그 이유를 들으면 잘못한 사람을 오히려 이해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너무하다는 생각까지 들 때도 있어. 측은지심은 약자 쪽으로 기울기 마련이지만 심판자는 그런 마음을 버려야 해. 이유는 들어볼 수 있지만 죄는 용서할 수 없어. 캄캄한 무지의 바다에서 이따금 희미한 빛이 떠올라 진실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유혹하곤 해. 그 아래 칠흑 같은 바닷속에 거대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도 모르고 그걸 등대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지. 오랫동안 어둠 속에 있던 사람을 빛으로 이끄는 건 잔인한 일이지만 우리가 바닷속에 숨은 적을 쓰러뜨릴 수 있을 때까지 난 멈출 수 없어. 내가 가치 있다고 판단한 정보는 이미 다 알려줬는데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길 기대하는 거야? 하, 네 호기심도 정말 보통은 아니구나. 그럼 네가 직접 질문해봐. 다른 사람을 신문해오던 내가 질문을 받는 느낌도 신선할 것 같으니. 시간 있을 땐 다른 사람들이랑 일곱 성인의 소환을 해. 규칙과 융통성이 공존하는 이런 게임은 나에겐 일종의 예술이야. 얼마 전에 이나즈마의 한 라이트 노벨을 봤어. 일곱 성인의 소환을 주제로 한 이야기였는데 주인공이 곤경에 처했을 때 갑자기 덱에 존재하지 않던 카드를 뽑더라고. 엄청 충격적이었던 동시에 이런 의문이 생겼지. 덱에 특수 조작을 했다면 이는 규칙을 깨뜨린 걸까? 아니면 규칙의 일부인 걸까?
쌀, 고기, 말린 과일을 섞은 뒤 요거트를 넣고 구우면 다양한 맛이 골고루 섞여. 바삭한 껍데기를 벗기고 나면 뜨거운 김과 함께 향긋한 냄새가 퍼져나오지. 만드는데 오래 걸리지도 않아서 내가 아주 좋아하는 음식이야. 사막을 지날 때 가지고 다니는 식량은 보통 딱딱하고 아무 맛도 안 나서 익숙해지면 거의 못 먹는 게 없을 정도야. 굳이 하나 꼽자면 벌레랑 관련된 음식은 좀 거부감이 있긴 해. 정말 맛있어. 신경 써줘서 고마워. 잘 받을게. 고마워. 나한테 주는 거라고? 뭔가 착각한 거 아니야? 우선 생일 축하해. 이런 걸 축하해본 경험은 별로 없지만 네 생일인 게 생각나서 미리 준비를 좀 했지. 먼저 내가 며칠간의 연구를 통해 짜낸 덱인데 스타일도 너랑 잘 맞을 거야. 그리고 요 며칠 동안의 스케줄을 정리해봤어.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면 같이 갈게. 생일은 하루뿐이지만 제대로 즐기는 게 중요하니 사흘 이내로 다녀오기만 하면 돼. 새로운 힘이 느껴져. 아마 강해졌다는 증거겠지. 악을 심판하고 규칙을 수호하리. 좋은 성장이군. 정말 고마워. 힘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지만 무력만으로는 아직 해낼 수 없는 것 투성이야. 인정과 규칙은 충돌할 때가 많아. 어떻게 해야 이 둘을 고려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은 앞으로의 여정에서 찾아낼 거야. 순순히 항복해! 무의미한 반항이군. 도망칠 곳은 없어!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판결을 내리겠다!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마땅히 받아야 할 물건이다. 중요한 건 끈기야. 부의 축적은 문명의 초석이 되지. 위험 수준이 예상보다 높군. 곧 익숙해질 거야. 다시! 무리하지 말고 쉬도록 해. 여기서부턴 내가 맡지. 내 차례인가? 멸망과 탄생은 끊임없이 반복돼. 심판, 실패. 헛수고다. 까다로운 상대군. 제법인데. 최선을 다하지. 작전 시작. 이번 목표는 누구지?
어, 왔구나. 다음 모험을 시작하기 전까지 푹 쉬어. 여긴 너무 조용해서 처음에는 낯설었어. 여긴 사막이 울부짖는 바람 소리도 우림에서 벌레나 뱀이 기어다니는 소리도 들리지 않아. 너무 조용해서 비현실적인 느낌이 든달까? 오히려 마음 놓고 잘 수가 없었지. 응, 많이 나아졌어. 지금은 휴가니까. 여기 있는 동안은 바깥 일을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고 되새기고 있지. 물론 아직도 매일 자기 전에 과거의 전투를 복기하면서 경험과 교훈을 정리하긴 해. 걱정 마. 아카데미아에 있을 때에 비하면 아주 편안한 상태니까. 휴식의 목적은 예전의 습관을 완전히 바꾸는 게 아니라 마음의 피로를 푸는 거잖아. 난 여기가 좋아. 여기선 잠깐의 평화를 누릴 수 있거든. 이 시간을 잘 활용해서 컨디션을 조절하고 다음 심판을 위한 준비를 할 거야. 어, 왔구나. 다음 모험을 시작하기 전까지 푹 쉬어. 좋아. 농담 두 개 해줄게. 예전에 한 동물 짐꾼이 매일 무거운 짐을 싣고 다녔어. 그러던 어느 날 그 동물은 드디어 짐꾼 보디빌딩 대회에 우승을 거머쥐게 됐지. 어때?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생물이 뭔지 알아? 답은 얼음 슬라임이야. 얼음 슬라임은 항상 물 위를 걸어다니니 평생 목욕한 적 없잖아. 안 웃겨? 그렇구나. 괜찮아. 난 사람들의 웃음 코드를 잘 이해하지 못하거든. 난 늘 무표정이라 다른 풍기관들에게 압박감을 주나 봐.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생각난 농담을 풍기관들에게 해줬어. 다들 당황하더니 곧 누군가가 웃음을 터뜨리면서 그게 대체 뭐예요? 라고 하더라고. 그리곤 다 같이 웃었지. 다들 하나도 안 웃기다고 했지만 모두가 즐거워하는 걸 느낄 수 있었어. 농담이 안 웃겨도 나와 대화하는 사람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할 수 있다면 충분해. 게다가 그 많고 많은 농담이 하나도 안 먹힐 리는 없는 거잖아. 계속 하다 보면 하나쯤은 얻어 걸릴 수도 있겠지. 어, 왔구나. 다음 모험을 시작하기 전까지 푹 쉬어.
생각해보니까 일곱 성인의 소환을 하지 않은 지 벌써 닷새나 지났어. 그 정도는 아니야. 최고 기록은 20일이었거든. 그때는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어서 할 시간이 없었지. 돌아온 후에야 내 덱이 유행에 뒤처진 걸 발견했어. 줄줄이 연패당하고서야 조금씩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었지. 승률을 유지하려면 끊임없는 대결로 상대의 패턴을 학습해야 해. 응, 네 표정을 보니까 그렇게 의외야? 사실 처음 접했을 땐 단지 시간 때우기용으로 생각했어. 풍기관은 마음속의 끈을 놓아서는 안 돼. 하지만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말지. 처음 일곱 성인의 소환을 접한 건 주의력을 돌려서 강박적으로 쉬기 위함이었어. 근데 이젠 내게 있어서 일곱 성인의 소환은 단순한 시간 때우기용이 아니야. 난 지금까지 일하면서 규칙을 위반한 범죄자들을 수도 없이 심판했어. 그들의 쉴 새 없는 하소연과 호소도 들었지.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들을 이해할 수 없었어. 물론 그 사람들도 날 이해할 수 없었을 거야. 범죄자뿐만이 아니라 늘 곁에 있는 친구도 마찬가지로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 존재해. 하지만 대결할 때만큼은 상대의 생각을 분명하게 느낄 수 있지. 승리에 대한 갈망, 덱에 대한 신뢰, 결투에 대한 열정. 대결하는 모두가 스스로의 전술을 숨기지만 감정만큼은 숨기지 않아. 그래? 그럼 한 판 할래? 절대 안 봐줄 테니까 최선을 다해 날 이겨봐. 대결이 끝나면 대결 내용을 완벽하게 분석해줄게. 어, 왔구나. 다음 모험을 시작하기 전까지 푹 쉬어. 응, 걱정 말고 자. 걱정거린 내일에 맡기자고. 차분히 숨을 고르면 금방 잠들 수 있을 거야. 아침에 깨워줄게. 잘 자. 도망칠 곳은 없어. 무의미한 반항이군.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예측할 수 없으니 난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어.